시원하게 쉴 준비 되셨나요? 에어컨에 숨겨진 비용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에어컨, 우리를 시원하게 해주지만 지구에는 어떤 대가를 치르게 할까요? 첫 번째는 에너지 소비입니다. 에어컨은 전기를 많이 소모하는데 이 전기는 주로 화석 연료를 태워서 만들어집니다. 즉, 대기 중 온실가스가 증가하여 지구 온난화에 기여하게 됩니다. 그렇게 시원한 이야기는 아니죠. 다음은 냉매입니다. 냉매는 에어컨을 차갑게 만드는 화학 물질입니다. 하지만 냉매가 누출되면 환경에 매우 해로울 수 있습니다. 사실 일부 냉매는 이산화탄소보다 수천 배나 더 강력합니다. 그럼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? 선풍기를 사용하고 에어컨 온도를 조금 높게 설정하고 에어컨을 잘 관리하는 것과 같은 간단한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물론 에어컨을 교체할 때는 에너지 효율이 높은 모델을 고려하는 것이 좋습니다. 집을 시원하게 하는 방법에 대해 현명하게 행동함으로써 지구도 시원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. 모두 시원하게 보내세요.